대표님, 크리스마스 때 기분 좋게 촬영해야죠.
너씨
지금 바빠요. 저 만나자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야, 나도 여자애들 카톡 보여줘?
저 보여드려요. 남자애들이 저 얼마나 만나고 싶어하는지 알아요?
야, 지금 씨, 봐봐.
대표님, 뭐 단톡밖에 없네요.
아, 기다려. 야, 실장님. 엄마. 엄마. 편집자. 봤어?
대표님 인기 참 많으시네요.
3명이나 있어. 씨.
<laughs>
아이, 미안하다. 크리스마스 때 불러가지고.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나왔는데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10억 5천만 원으로 책정되어져 있고 실입주금은 약 7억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대지 면적은 61평, 실내 면적이 무려 78평이에요. 모든 공간이 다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넓은 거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여기 제반사항 말씀을 드리면 아직 LPG 벌크 사용하고요. 내년 2월부터는 도시가스로 변경이 됩니다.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이고요. 네, 이 현장의 입지적인 조건을 말씀드리면 기흥구다 보니까 입지 말할 것도 없기는 해요. 일단 1km 내외로 초, 중, 고, 영화관, 각종 생활권들이 다 밀집되어져 있고 또 여기 영동고속도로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서울이나 지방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을 드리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자차 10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분당선을 타고 서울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장점도 많은 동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부터 외부랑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에 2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에 기둥을 설치하셔서 오버헤드 도어 하나 설치하시면 완벽한 주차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좌측 끝에 수도는 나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전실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수납량이 정말 많습니다. 우측으로 6칸, 좌측으로도 6칸 해서 총 12칸 사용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 다 되어져 있고요. 바닥은 타일인데 줄눈 시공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손보실 게 없을 것 같아요. 중문은 스윙 도어라서 당겨도 되고 밀어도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우측에 일괄수등 스위치 있고 건너편에는 수납장 2칸이 있습니다. 부족하신 수납 이쪽에 하시면 되고요. 이 공간에는 장우산 하나 배치하시면 정말 딱 알맞을 것 같아요. 지층의 구성은 멀티룸, 방, 공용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멀티룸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멀티룸 공간 보여드릴 건데 와, 멀티룸도 굉장히 넓고 분위기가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먼저 소재부터 살펴보면 바닥은 하이브리드 마루라서 강마루랑 원목마루의 장점만 섞은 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입니다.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직부등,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가 한층 더 우아하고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바로 이 주방 공간입니다. 앞쪽에 백조 제품의 사각 싱크볼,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고요. 이쪽에는 하츠 제품의 2구 쿡탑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라면 드실 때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거는 후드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도 위쪽에도 환기창이 있고 우측에도 크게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만 마련해 주셨습니다. 냉장고는 안 드려요. 그래도 1층에 올라가시면 풀로 주방 가전 다 넣어드립니다. 아, 요 벽지가 너무 속상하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손님분이 집을 보시다가 실수로 팍 찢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근데 누수는 아닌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이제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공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쪽에 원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문을 하나 설치를 해드립니다. 저라면 무조건 할 것 같아요. 독립적이게 사용도 가능하고 단열적으로 좀 효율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옆쪽에 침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침실 공간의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너무 깜짝 놀랐고 아무래도 첫째 분들이 이 공간을 독차지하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소재는 다 동일하고요. 좌측에 보시면 지금 붙박이장 시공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오셨을 때 침대 하나, 책상 하나 또는 공간 자체가 넓다 보니까 소파, 테이블도 배치가 가능합니다. 좌측에도 환기창 마련되어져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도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이 공간에 전용 화장실이 있거든요. 한번 화장실로 가볼게요.
어? 세면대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샤워기는 철거가 되고요. 세면대랑 샤워기가 같이 달린 일체형 제품으로 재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안쪽에 양변기, 스프레이건, 수납장이 2칸, 우측에 보시면 환기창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왔고요. 네, 2층의 구성은 거실, 주방, 테라스, 방, 욕실, 다용도실까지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살펴볼 건데요. 와, 거실이 일단 크기가 정말 압도적이고 분위기가 여기 약간 미술관에 온 것 같다? 되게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먼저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데요. 다 줄눈 시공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다 도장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직부등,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가 한층 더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했고요. 양쪽 벽면에 다 TV선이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트월로 딱히 꾸며진 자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TV, 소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픽스창, 우측에는 환기창인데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이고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창호를 통해서 앞쪽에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 있고요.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 와, 일단 볕이 너무 잘 들어서 굉장히 따스하고요. 바닥은 외부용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의 펜스는 강화유리 펜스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미 조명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포치까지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기역자 구조로 안쪽까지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쪽 공간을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수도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와, 테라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콘센트 자리는 없어요?
콘센트 자리는 바로 이쪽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주방 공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앞쪽에 수납 공간과 움푹 파져 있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메인 식탁 자리는 바로 이 공간입니다. 와, 여기에 식탁 배치하신다고 하시면 10인용도 충분히 거뜬하게 가능할 것 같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도 추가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메인 주방 살펴볼 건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이고 주방 가구가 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하고 봤는데 한샘의 키친바흐더라고요. 와, 어쩐지 예뻐요. 일단 키 큰 장 이렇게 두 칸 중간에 이렇게 광파 오븐이랑 밥솥자리가 있고요. 중간에는 사각 싱크볼이 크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환기창, 상하부장 수납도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비스포크 냉장고가 3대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오셔도 뭐 따로 들고 오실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시겠지만 엘리카 제품의 일체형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백조 제품의 사각 싱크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조리하시다가 급하게 뭐 헹구실 때 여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도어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바로 이 공간이 세탁실이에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수직으로 두셔도 되고 또는 병렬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셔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이 반대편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마련되어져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하부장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까지 둘러봤고요. 이제 2층에 욕실과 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먼저 욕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 아주 조금 아쉬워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샤워가 불가능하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앞쪽에 세면대랑 거울이 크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아래쪽으로 수납 가능하고 우측에는 양변기랑 스프레이건까지 있습니다. 환기창과 환풍기도 있고요. 계단 옆쪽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식구분들이 적으시면 이 방을 뭐 서재나 드레스룸 등등 여기 활용도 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2층에는 샤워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 방을 뭐 서재라든지 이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소재는 바닥은 하이브리드 마루고요. 벽과 천장 도배로 마감되어 있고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이제 2층의 모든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3층으로 올라왔고 3층의 구성은 거실, 안방, 테라스, 중간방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살펴볼 건데요. 와, 저는 너무 깜짝 놀란 게 3층 거실이 이렇게나 클 수가 있을까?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소재는 바닥은 하이브리드 마루고요. 벽이 다 화이트톤의 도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생각이 든 게 이쪽에 빔 프로젝트랑 소파 같은 거 딱 두시고 여기 벽면에다가 화면을 딱 쏘면 와, 너무 완벽한 영화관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저는 꼭 그렇게 꾸밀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있고 옆쪽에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고요. 테라스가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딱 실속 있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에는 잠깐 바람 쐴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티테이블 하나 두시고 차 마시는 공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파라솔 하나만 딱 설치하시면 완벽할 것 같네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었습니다. 에어컨이 없더라고요. 그 점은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스탠드형이나 벽걸이 에어컨 들어오셔서 하나 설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 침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 안방도 개방감이 너무 좋고 일단 이 벽면이 이렇게 하늘색으로 이제 도배지 마감되어 있어서 방 자체가 굉장히 깨끗한 느낌이 듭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우측에 환기창, 좌측으로는 픽스창 있고요. 이쪽에다가는 퀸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충분히 두고도 남은 침실입니다. 바로 옆쪽에는 드레스룸 공간까지 있거든요. 드레스룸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데 양 옆으로 붙박이장 시공이 쭉 되어져 있고 여기 중간에는 문을 열면 조명이 샤랄라 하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자주 입는 옷 딱 배치하시면 찾으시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우측에는 이렇게 삼성의 에어드레서도 분양가에 포함되어져 있고 이쪽에도 붙박이장 있습니다. 수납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이제 욕실 공간인데 먼저 말씀드릴 게 완벽히 끝난 상태는 아니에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샤워 부스를 쭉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완벽하게 건식, 습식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랑 스프레이건, 좌측에는 조적 욕조가 있어요. 저 한번 이거 정말 써보고 싶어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요. 또 수전은 약간 블랙 컬러로 좀 세련된 느낌도 좋고요. 난 반신욕 안 하고 샤워만 하고 싶을 때는 이쪽에서 샤워만도 충분히 가능하고 문 뒤쪽으로 세면대까지 있습니다. 거울도 있고요. 와, 욕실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제 마스터룸은 다 봤고요. 3층의 마지막 공간, 중간 방으로 가볼게요. 가기 전에 이 앞쪽에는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간 방으로 왔는데요. 저는 이 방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방 전용 드레스룸이랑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소재는 다 동일합니다. 좌측에 환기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시공 따로 안 하셔도 되고요. 이 공간에는 싱글 베드 하나 딱 두시고 반대편에 책상 하나만 딱 놓으면 완벽한 자녀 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쪽에도 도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막아서 사용할 수 있고 한 벽면이 쭉 붙박이장 시공되어져 있어요. 자녀분들 옷 수납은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고 이쪽에도 전기 콘센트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귀여운 화장대 같은 거 딱 놓으시면 완벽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욕실 공간인데요. 우측에는 양변기, 좌측에는 세면대랑 거울. 와, 세면대가 굉장히 모던하고 예쁘네요. 그리고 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미닫이문이었으면 조금 더 마음에 들었을 것 같아요. 샤워 부스 있고요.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 있습니다. 환기창과 환풍기도 있고요. 네, 이제 3층 공간도 다 둘러봤습니다.